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 차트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휴림로봇 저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림로봇 굉장히 부정적으로 바라보시는 분들 많고요. 그만큼 또 지금 초조해 하시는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들 계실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휴림로봇 오늘 가격 함께 봐야 되겠죠? 자, 휴림로봇입니다. 자, 오늘 2485원으로 출발했었고요. 2500원까지 올라갔다가 현재 가격 2415원에 거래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먼저는 시장 상황을 고려해 볼 때에 지금 휴림로봇 여러분들 기간 조정의 흐름으로 이어가고 있어요. 계속해서 지지선 계속 유지하고 있다. 자, 이거 굉장히 나쁜 소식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세력들 지금 점점 담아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고도 이야기 드리겠고요. 그리고 분봉으로만 보더라도 잠깐 잠깐 분명하게 올랐던 구간들까지 있다고요. 즉 차익을 실현했던 구간들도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휴림로봇 굉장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 와 있다라고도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영상 통해 가지고 휴림로봇 급등하는 구간과 함께, 그리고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거 매도 타점 언제 잡으면 될지 이야기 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림로봇 지금 굉장히 아픈 손가락이다 하시는 분들 많아요. 지금 휴림로봇 들어가셔가지고 물리신 분들 상당히 많을 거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자, 7월 달에 그나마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었는데 김건희 때문에 악재가 터지면서 세게 가격 조정 맞았다. 자, 그러면서 현재 구간 2,500원대의 구간에서 기간 조정의 흐름으로 이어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느 정도 세력들도 몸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어요. 자, 투자자들을 보면은 지금 개인과 외인 그리고 기관에서도 다 같이 담아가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 볼 수가 있다고요. 이러한 모습 여러분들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은 이제 급등할 수 있는 구간 또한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악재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정도 해소될 거라고요. 이제 곧 해소될 때 됐다라는 겁니다. 그 삼부토건 관련해가지고 휴림로봇 연관돼 있는 거 제가 말씀드리긴 했는데 여러분 연관이 없어요. 그냥 검찰에서 치고 계속해서 넘어지려는 거지 크게 문제될 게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지받고 지지선 만들어주면서 기간 조정의 흐름 정확하게 이어가고 있다고요. 자, 그게 팩트가 맞다라고 했을 때에 지금 가격 여러분 못 버티고 더 내려갔어야 됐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2,500원, 2,400원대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그 이슈가 사실이다라고 팩트가 맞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 가격대보다 더 가격 조정 맞아가지고 1,700원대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 보여줘야 된다고요. 하지만 그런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휴림로봇 충분히 뭐하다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까? 물론 지금 로봇주들이 힘을 못 내고 있는 건 맞습니다. 지금 섹터 자체가 로봇주보다는 다른 쪽에 휩쓸리면서 그리고 또 시장이 얼어붙으면서 수급이 안 따라주고 있다고요. 하지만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 자, 우리가 결국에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이 시대적 흐름도 잘 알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앞으로의 시대가 뭔데? 결국엔 AI와 함께 로봇주들은 강세일 수밖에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렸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휴림로봇도 이 수혜볼 수 있는 시대적 흐름에서 자리를 잘 잡고 있지 않습니까? 휴림로봇이 어떤 로봇 만드는데요? 결국에 휴머노이드, 같은 휴머노이드 로봇이긴 한데 휴머노이드 중에서도 위험한 환경 가운데서 일을 할 수 있는 로봇들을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을 갖고 있잖아요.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더 오를 수 있는 모멘텀이 살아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드렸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절대 포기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충분히 오를 수 있는 이슈 또한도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 우리가 집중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여러분들 타점을 잘 잡을 필요도 있어요. 내가 아무리 휴림로봇에 대해서 잘 알아, 그리고 얼마에 됐을 때 내가 매도할 거야 라는 걸 알아도 여러분들 매도 타점 한순간 놓치면은 그때 다시 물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거 위해 가지고 영상도 찍어드리면서 우리 소통방 하지 않습니까? 제가 소통방 운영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엔 뉴스들 정리해드리고 있고 제가 여기서 정보들과 소식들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직 함께하지 않는 우리 주주분들과 구독자분들, 어머님, 아버님들 계십니다. 자, 먼저는 여러분들 함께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함께하면은 수익 무조건적으로 챙겨갈 수 있으니까요. 아직 함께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함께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또한 추가적으로 저 또한도 이 세력들한테 많이 당해가지고 여러분들 도와드리는 거예요. 이 세력들 이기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함께 힘 모아서 싸워 나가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 투자하지 마세요. 투자 여러분들 함께하면 함께할수록 수익을 더 많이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혼자 투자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함께 하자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아요. 010-4825-0472 여러분들 윤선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도 드릴 거예요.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드릴 거고요. 그리고 대응 타점까지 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소통방에도 초대해드려가지고 함께 수익 챙길 수 있는 소식들 계속해서 전달 드릴 거고요. 제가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이렇게 링크도 남겨놨으니까요. 링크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꼭 많이 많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돌아와서 휴림로봇 제가 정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흐름 자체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나쁘지 않다라고 이야기는 드려요. 지금 거래량 우리가 생각해본다라고 할 때 눈에 띄진 않지만 어느 정도 버텨주면서 현재 차익도 실현하는 세력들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대응만 잘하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앞으로 있어지는 이슈 분명하게 있다라고도 이야기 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로봇주들 전체적으로 지금 7, 8월달 답답한 흐름 속에 있었어요. 자, 휴림로봇 또한도 악재 겹치면서 답답한 흐름 이어지긴 했는데 분명하게 3분기 이후로는 로봇주들 강하게 힘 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다는 겁니다. 해당 이슈 제가 소통방에서도 한번 이야기 드린 적이 있고요. 제가 이 지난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다 설명드리긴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휴림로봇에 지금 속해 있는 시장 또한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굉장히 유망한 시장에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휴림로봇이 바라보고 있는 시장에 결국에 원전 테마에 속하면서 굉장히 우리가 블루오션에 들어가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원전 테마 중에서도 정말 블루오션으로 뽑히는 거, 원전 해체 시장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이 원전 해체 로봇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정말 상상도 못할 만큼 크게 성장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단 말이에요. 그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휴림 로봇이기 때문에 먼저는 헤쳐나가야 될 산들이 많긴 합니다. 휴림 로봇 자체적으로 굉장히 헤쳐나갈 게 많아요. 그러한 헤쳐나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증명을 할 필요는 있습니다만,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속해 있는 시장 자체는 나쁘지 않은 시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켜볼 필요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휴림로봇 제가 이렇게 영상 찍어드리고 소통방에서 이야기 드릴 때마다 굉장히 실망하고 욕하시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다 이해해요. 어쩔 수 없죠. 지금 내 통장이 파란색인데 내 통장에 파란불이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얼마나 안 답답하겠습니까? 저도 답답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자, 그러면서 제가 분명하게 답드릴 수 있는 거는요, 휴림로봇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더 떨어지진 않을 겁니다. 더 가격 조정 안 받을 거고요. 이 구간 분명하게 지켜주면서 크게 오르는 구간 분명하게 있다. 이 구간 우리 타점 잘 잡아야 된다라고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이거 탈출 잘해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말씀드립니다. 휴림로봇 그리고 로봇 관련주 욕하시는 분들, 자, 이거 탈출 딱 하시면은 여러분들 로봇주들은 절대 보지 마세요. 여러분들 로봇주는 절대 보지 마시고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만 여기 들어와가지고 함께 가져가라고 먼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로봇주는요, 여러분 지금 앞으로 계속해서 꾸준하게 올라갈 종목들이에요. 즉 이 얘기는 뭐다? 기간 조정과 함께 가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제가 휴림 로봇과 함께 같이 말씀드리는 로봇주 있죠. 클로봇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데요. 자, 클로봇도 지금 지지 구간 빠져나오면서 다시 한번 가격 조정 맞고 있는 흐름이라고요. 클로봇은 오히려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었는데, 자, 오늘도 가격 빠지면서 답답한 흐름 속에 있죠. 자, 그런데 어차피 같은 구간이에요. 같은 가격 조정 구간이라는 겁니다. 제가 이거 정확하게 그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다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휴림 로봇보다도 지금 더 떨어진 상황이에요. 이러한 모습을 볼 때에 휴림 로봇은 뭐한다? 더 떨어질 일은 없다. 지금 저점 매수 여러분들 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종목별 투자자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예요? 지금 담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 함께 보시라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지금 개인 투자자들도 담고 있고요. 외인들도 담고 있고 기관에서도 담고 있고, 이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라고요. 즉 이 얘기는 뭐다? 강한 상승 모멘텀이 나올 수 있는 상황에 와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내가 답답하더라도 여러분들 답답함 조금만 참고 견디면은 우리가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함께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죠. 010-4825-0472 제 번호입니다. 제 번호로 여러분들 윤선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갈 거고요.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정확하게 드리면서 수익 챙겨갈 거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더보기란에 제가 이렇게 링크도 남겨놨으니까요. 링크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저 윤선수 여러분들 매일매일 수익 챙겨드릴 수 있도록 아침에 장 시작 전에 문자 보내드리잖아요. 2개에서 3개 종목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가고 있으니까, 자, 오늘 보내드렸고요. 내일도 보내드릴 겁니다. 내일 내가 수익 좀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똑같습니다. 010-4825-0472 여러분들 윤선수 보내주셔가지고 함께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문자 드렸는데 오늘 어떤 문자 드렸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선수 단체 문자 보내드리는 사이트가 되겠고요. 자, 8월 19일 오늘 날짜입니다. 화요일이죠. 자, 오늘 8시 45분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140분께 보내드렸고요. 자, 140분 모두가 문자 받으셨을 거라 믿습니다. 자, 그러면서 세 종목 알려드렸어요. 첫 번째 종목 토모큐브 알려드렸습니다. 자, 토모큐브 미국 정부의 연구기관에 홀로 토모그래피 장비 공급된다라는 기대감 나오면서 크게 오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그리고 팬 엔터테인먼트와 함께 스튜디오 드래곤 말씀드렸습니다. 자, 두 가지 종목 같은 이슈로 말씀드렸어요. 자, 중국의 해외 드라마 할당량 완화된다라는 논의 시작되면서 크게 수혜보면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 종목들 오늘 수익 어떻게 가져갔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 매수가 동일하게 드렸어요. 장시작 직후에 여러분들 들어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렸고요. 매도는 여러분들 자율 분할 매도 하셔라. 수익 충분히 나왔다라고 생각되면은 그때 자율 분할 매도 하셔라 라고 이야기를 드렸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얼마나 수익 가져갔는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토모큐브입니다. 토모큐브 오늘 28,600원으로 시작했었고요. 22%까지 오른 35,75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32,950원으로 마무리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가격에 매도를 하신다라고 해도 12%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한 2% 낮은 부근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었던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겁니다. 자, 고점에서 매도를 했다라고 하면은 25%까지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던 종목이에요.
이렇게 수익 가져가기 쉬운 종목 제가 매일매일 알려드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분봉으로만 보더라도 여러분 수익 가져가기 굉장히 쉬웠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두 번째 종목도 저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팬엔터테인먼트 되겠습니다. 자, 팬엔터테인먼트 오늘 2150원으로 시작했었고요. 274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가격 2700원 선에서 높은 부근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자, 팬엔터테인먼트 또한도 매도 타점 지금 잘 잡고 계신다라고 하면은 27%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죠. 자, 분봉으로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기 쉬웠을 거예요. 자, 오늘 오전 중에 매도를 했다 하더라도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었던 그러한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오히려 좀 늦게 매도를 했다라고 하면은 더 큰 수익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구간에 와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마지막 종목도 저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스튜디오 드래곤 되겠습니다. 자, 스튜디오 드래곤 오늘 47,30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51,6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가격 49,400원으로 실질적으로 지금 매도를 하신다라고 하면 5% 이상의 수익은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죠. 자, 제가 이렇게 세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짚어드리고 있어요. 적게는 한 종목당 5% 이상의 수익 챙겨드리고 있고요. 잘 가면은 15% 이상의 수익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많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세 종목들 오늘 매도 타점 잘 잡았잖아요. 그러면은 30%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었고 40%까지도 바라볼 수 있었다. 이 얘기는 뭐다? 오늘 시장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100만원 투자했잖아요. 그러면은 오늘 하루 동안 40만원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저 윤선수 매일매일 여러분들 무료로 다 공짜로 해드리는 겁니다. 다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함께 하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함께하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문자 받고 싶은 분들, 자, 010-4825-0472 여러분들 윤선수만 보내주세요. 그럼 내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오전에 장 시작 전에 제가 정확하게 문자 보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도 이렇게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링크도 꼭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 모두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저 윤선수 여러분들에게 돈, 금전 요구 절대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제가 부탁드리는 거 딱 하나입니다. 3초면 충분한 거. 여러분 구독이랑 좋아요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더 좋은 영상과 여러분들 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 드리니까요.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고요. 정말 이 남은 8월 그리고 앞으로 다가오는 9월 여러분들 절대 손해보지 마시고 함께 수익 모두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끝내겠고요. 제가 내일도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